어, 음, 뭐 하는 거야?
이로리.
뭐해? 뭐 했어?
저희, 뭐 했지?
너네 뭐 했냐?
저희 응원했어요.
아, 알겠어.
어?
나이스.
어, 오지마.
오지마, 오지마!
와, 쟤네 존나 무서워.
어, 야, 잠깐만. 나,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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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.
<laughs> 뭐야? 가운데 할게.
나 여기. 이게 아까 그 소환수를 했던 애들이다.
어. 아라 맨 왼쪽 거 먹어. 맨 왼쪽 이렇게 잡아.
아, 안 돼, 오지 마세요. 오지 마세요.
아, 나 살려주라. 밑으로 까. 그렇지.
아, 이렇게.
어.
오,
아, 미안, 나 살려줘.
이럴 수가. 오,
<laughs> 저기 거의 몬스터 취급받는데? <laughs> 야.
<laughs> 네가 왜 자꾸 거기서 나와?
몬,
<laughs> 아, 잠깐만요. <laughs> 안 돼요.
거의 몬스터 수준인데?
아니, 잠깐만.
와, 개 잘한다, 진짜. 밥 먹고 그것만 했어?
그런가 봐.
응. 개 똑똑해.
얘네 존나 많이 나온다. 안에서.
아, 나 폭탄이 몇 개, 나 폭탄이 몇 개 없는데?
살 게 없다.
어, 물줄기는 센데.
응.
폭탄 저기 있다.
아, 근데 죽었어. 잘 끝났어. 끝!
오,
나이스!
예. 열심히 하는 건 오 년 아니고 또 레벨업을 했다.
어, 또 레벨업은 뭐, 너희들이 레벨업을 했어.
<laughs>
혼자 레벨 너무 많이 올라가는데?
너무 열심히 하고 있다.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?
이거 아이템 먹고서 발차, 쟤한테.
아! 아!
이렇게, 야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아니, 언니의 애는 안 움직였는데 왜 내 애는 움직여? 언니 어디 갔어?
나 왼쪽에.
아니, 언니 튕겼는데 지금?
아, 진짜 너 열, 잘하고 있었는데 왜 튕겼띵?
어?
<laughs>
어,
아, 알아, 나 도망가자.
도망가자.
야, 나와. 나와, 임마.
어, 도망가자. 어!
아, 아, 나이스?
언니 빨리 저기다 포장 뿌려.
그렇지. 돼?
아싸.
대해?
이게
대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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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지, 와니 밑에. 단 옆, 여기, 아라 옆에. 축구선수세요? 여기지롱.
아, 진짜 개빡친다.
여기지롱.
아.
여기지롱. <laughs>
<laughs> 봤어, 오빠 봤어? 오빠.
나 이거 하다가 노트북 집어 던지는 거 아니야?
<laughs> 거봐, 내가 빡친다 했잖아. 내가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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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래 생각하면 빡친다고, 이거.
아, 아, 나 그만 빡치는데?
나 이거 잘한다.
어, 저분 진짜 잘해, 개 잘해.
응.
오지 마.
싫어.
저리 가.
갈 거야.
싫어, 오지 마.
뿅!
<laughs>
너 돈 먹으러 올 줄 알았어, 내가.
아, 나 저리 가, 저리 가. 나 약 줘, 약 줘.
약, 약이 아직 안 나왔을걸?
아씨.
아, 약 얘가 막았어. 빨리 죽이자, 알아.
어딨니, 아라야. 아라, 어딨니? 아라, 조용히 해. 아, 아라, 여기 있다. 여기 있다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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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알아, 안녕!
여기 있다.
아라, 여기 옆에 있어.
이리 와.
위에 있어, 위에, 위에. 여기 왼쪽, 왼쪽, 왼쪽. 그 밑에, 밑에, 밑에.
어, 아라, 조용해졌는데?
아, <laughs> 진짜 조용해졌어.
어딨니? <laughs>
한 바퀴 쓱 돌아봐. 아라, 이쪽에 있다. 그 위에, 위에.
여기 있다, 여기, 여기.
안 돼요!
아, nice!
야.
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
Hi hi.
살려주세요!
응.
못 간다? 아, 나이스!
안 돼요! 아, 하필이면 내 옷이야?
<clears throat> 나 술래야.
빨리 튀어. 빨리, 빨리, 빨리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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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<laughs> 튀자. 네. 아, 진짜. 약 먹어, 약.
똑같아,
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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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아!
<laughs> 야, 나 웃겨서 못하겠어, 어떡해.
어, 뭐야? 여기 구멍 뚫려 있었네?
<laughs>
아, 나, 오지 말란 말이야.
아, 너무 웃겨, 이거.
아, 나 이거, 이거 하다가 나 돌아가시겠어. 아, 여기, 여기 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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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. 빨리 약 먹어, 약. 그렇지.